오늘 젠슨 황 엔비디아 대표 접견 결과하고 아주 짧지만 아이엠에프 총재 접견 결과까지 이어서 저희가 두 가지 행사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시월 삼십일일 오후 두 시 경주 APEC 정상회의를 계기로 방한한 젠슨 황 엔비디아 대표를 만나 대한민국 AI 인프라를 비롯한 생태계 전반의 혁신 방안에 대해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 현대차그룹 정의선 회장, 네이버 이해진 의장이 함께하였습니다. 이번 브리핑에서는 현장 분위기 그리고 주요 논의 내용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재명 대통령은 AI 삼 대 강국과 AI 기본사회라는 핵심 국가 비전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이 기술 개발과 인프라 확충에 힘쓰고 있으며 이번 APEC 계기로 국제사회에 더욱 기여할 것이라고 밝히셨습니다. 아울러 엔비디아와 삼성전자, 에스케이 등 한국 기업 간의 긴밀한 협업은 글로벌 협력의 대표 사례라며 특히 우리나라가 AI full stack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만큼 현대차, 네이버, 네이버와의 협력을 확대하여 제조업과 자율주행, 로봇 등 피지컬 AI 분야에서 한국이 글로벌 강국이 될 수 있도록 엔비디아의 역할을 당부하셨습니다. 이에 젠슨 황 대표는 한국이 글로벌 AI 선도국이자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AI 허브 국가가 될 것이라는 데 의심의 여지가 없다라면서 그 여정에 엔비디아가 함께할 것이며 에이아이를 통한 미래를 한국과 함께 만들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AI 인프라 구축, 인재 및 스타트업 육성과 함께 제조업, 자율주행, 로봇 등 피지컬 AI 등 여러 측면에서의 국내 기업들과 실질적 협력을 적극 확대해 나가겠다고 화답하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대한민국은 아태 지역의 AI 수도로 거듭날 것이라며 엔비디아도 동참하여 인프라, 기술, 투자가 선순환하는 AI 생태계를 함께 만들어 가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오늘 논의된 협력 과제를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어진 논의에서 참석자들은 한국에서 이십육만 장 이상의 대규모 지피유 확보를 비롯한 AI 컴퓨팅 인프라를 대폭 확대하기로 하고 기술 협력 및 인적 교류를 토대로, 토대로 한 경제사회 전반의 AI 대전환에 뜻을 모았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AI 고속도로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며 새로운 AI 기업과 일자리를 창출하고 한국이 글로벌 AI 생태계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번 만남을 계기로 현대차와 엔비디아, 과기, 과기정통부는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국 제조업 경쟁력을 더욱 끌어올리고 피지컬 AI 신시장을 선도하기 위한 엠오유를 체결하였습니다.
에이아이가 현실의 물리 공간으로 나와서 자율주행 자동차, 로봇 등에서 작동하는 피지컬 에이아이는 차세대 AI 사업을 주도할 기술이자 산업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제조업 강국이자 반도체 AI 모델 등 AI full stack을 보유한 대한민국이 명실상부 글로벌 리더로 자리 잡을 수 있는 분야입니다. 글로벌 자동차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현대차는 피지컬 AI 분야에 엔비디아와 함께 총 삼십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단순한 지피유 확창, 확충을 넘어 기존 자동차 제조 기술에 에이아이를 더하여 로봇, 자율주행차, 소프트웨어 중심 차량 등 피지컬 AI 시장을 선점하고 특화 AI 인재를 양성해 나갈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국내 인재들이 해외에 나가지 않고도 엔비디아와의 기술 협력을 바탕으로 피지컬 AI 분야 최고 수준의 인재로 성장할 기회를 얻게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한 네이버는 자동차 산업의 소프트웨어 혁신 추세에 발맞춰 클라우드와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국내 모빌리티 산업과 피지컬 AI 경쟁력 강화를 적극 지원하겠다고, 지원하겠다고 강조하였습니다. Sovereign AI 경험을 바탕으로 국내뿐 아니라 아시아와 중동을 겨냥한 글로벌 서비스를 전개하기로 하였습니다. 에스케이와 삼성전자도 엔비디아로부터 구입하는 지피유를 이용하여 반도체 생산 공정 개선을 위한 디지털 트윈을 구축하는 등 피지컬 AI 분야에 적극 투자하기로 하였습니다. 특히 에스케이는 제조 AI 특화 디지털 트윈 플랫폼을 개발하고 스타트업들에게 플랫폼을 개방하면서 제조 스타트업 얼라이언스를 적극 지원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이를 적극 지원하도록 정책실에 지시하셨습니다. 이외에도, 이외에도 글로벌 시장을 주도하기 위한 에이치비엠의 공급 확대와 파운드리 활용 등 우리 기업과 엔비디아의 반도체 파트너십을 강화하기 위한 협력 방안도 논의되었습니다. AI 인재 양성과 스타트업 지원을 위한 협력도 강화하기로 하였습니다. 나아가 국내 산학연은 엔비디아와 함께 우리나라 슈퍼컴퓨터 육 호기 한강의 양자 하이브리드 컴퓨팅 환경을 구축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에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AI 기술 산업의 변화와 혁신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아마존 웹서비스와 함께한 울산 AI 데이터 센터 구축 착수를 기점으로 구월에는 블랙락, 시월 일일에는 오픈 에이아이, 그리고 오늘 열린 엔비디아와의 협력까지 세계 유수의 기업들이 대한민국 AI 잠재력에 주목하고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정부는 직접 발로 뛰는 실용 외교와 아낌없는 정책 지원을 통해 우리나라가 글로벌 AI 삼 강과 아태 지역의 AI 수도로 명실공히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이어서 비공개로 전환된 이후에 논의된 주요 내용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이십육만 장 이상 공급 계약을 체결해서 한국 AI 산업, 어, 피지컬 AI, industrial 에이아이입니다. 기폭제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는 말이 많았습니다. 어, 엔비디아의 젠슨 황 대표는 한국은 에이아이와 제조 역량, 소프트웨어를 두루 갖춘 나라로 제조 AI 분야에서는 한국이 글로벌 리더가 될 수 있는 최적을 갖추고 있다. 미국은 소프트웨어의 강점이 있고 있지만 제조업이 약하고 유럽은 제조 강점을 나름 가지고 있지만 소프트웨어가 약한데 한국은 양쪽에 다 강하다. 그래서 한국이 엘엘엠 분야에서는 세계 세 번째이지만 산업, 로봇, 피지컬 AI 분야에서는 글로벌 리더가 되어야 될 잠재력이 충분하고 반드시 그렇게 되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제조 AI 리더가 될 가능성이 무한대이다. 영어로 Sky is the limit. 그래서 어, 한국의 이 제조업 에이아이의 이 역량 잠재력과 어, 거기에 대해서 어, 무척 높은 평가를 하셨고 한국이 어, AI, 어, 제조업 AI 분야에서 글로벌 리더가 되는 것이 AI 혁명의 다음 단계에서도 매우 중요한 그런 어, 의미가 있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AI 혁명의 여정에서 뿐만 아니라 한국의 AI 산업에 있어도 어, 오늘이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다, 이런 어, 말씀을 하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한국의 강력한 제도와 서비스 인프라가 어, 동남아시아 지역 등과도 연계되어 한국이 아시아 AI 허브로 자리매김이 가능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피지컬 AI 분야 오픈소스 등을 통해서 생태계 공동 육성은 물론 연구 협력도 함께하길 기대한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앞, 어, 엔비디아 코리아가 앞으로 크게 성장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케이팝 등 한국 문화가 다른 나라에 영감을 주었듯이 AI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문화와 민주주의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 젠슨 황 대표도 이에 적극 호응하셨습니다. 이것으로 젠슨 황 대표 접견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고 다음은 아이엠에프 게오르기에바 총재와 접견 결과를 브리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님은 금요일 오후에 국제통화기금 크리스탈리나 게오르기에바 총재를 접견하고 세계 경제와 한국 경제, 경제 성장 전략 등에 대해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저성장의 원인이 양극화에 있고 국가경제의 핵심은 포용성장을 추진함으로써 양극화 해소와 지속성장을 달성하, 달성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만 포용성장을 추진할 경우 국가 전체적으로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이득이 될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손해를 보는 일부 그룹의 저항으로 개별 국가에서 이 정책을 실현해 나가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지적하셨습니다.
음, 앞으로 대통령께서는 아이엠에프나 세계은행과 같은 국제금융기구에서 포용성장이 중장기적으로 국가 전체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를 많이 해달라고 당부하셨습니다. 게오르기에바 총재는 경제성장을 위해서는 혁신을 통한 생산성 제고와 함께 어, 이재명 대통령이 강조하신 포용성장이 매우 중요하다고 공감하시면서 내년 삼월에 아이엠에프가 주최하는 컨퍼런스, 태국에서 열립니다. 컨퍼런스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말씀하신 포용성장에 대한 특별한 세션을 발드, 어, 만들겠다고 화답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